기름 부음의 이 역사가 세게 일어나려면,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세게 일어나려면 오늘 성경에 여러분 요한일서를 통해서 말씀하신 걸 잘 기억하십시오.
아멘.
예수를 깊이 알아야 돼요.
아멘.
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아세요.
아멘. 아멘. 아멘.
아멘.
아멘.
죄에 대해서 깊이 아는 것이 어떤 죄 하나만 놓고 회개 깊이 한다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세게 오는 게 아니라 아멘.
아멘. 아멘. 아멘.
그 모든 것을 이기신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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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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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악과를 넣어라. 선악과를 우리 예수님께서 반납, 우리가 따먹은 선악과의 그 유전자 찌꺼기를 반납시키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음당하셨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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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건을 깊이 깨달아야 된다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선악과를 반납. 그 이천 년에 예수께서 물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느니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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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과거 완료으로 끝난 사람들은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거야? 선악과를 그때 예수께서 겟세마네 기도의 동산에서 반납했을 때 그와 같은 사건이 내게도 일어났습니다.
아멘. 아멘.
이런 고백을 하는 거란 말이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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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악과를 고백한다는 것은, 선악과는 뭐라 그랬어? 결국 내 뜻을 하나님 앞에 반납하는.
아멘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내 뜻을 주장하지 않겠습니다.
아멘.
이것이 십자가의 도의 깊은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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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근데 그 고백을 하고 계속 자기 뜻을 고집한다. 자기 뜻을. 그게 선악과. 옛사람의 근성들이 자꾸 빠지지 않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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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그래서 자기 뜻이 스물스물 기어 올라온다. 그걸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없다.
아멘.
그것이 문제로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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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을 제대로 처단하는 자는 성령이 그냥 기름 붓습니다.
아멘.
아멘.
그때 내 뜻을 주님 앞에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내 뜻도 죽었다.
아멘.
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. 오영석 목사님이 그 깊이에 도달하신 건지 그런 얘기를 잘 하시대요.
아멘.
나는 머리가 없습니다. 나는 머리가 없습니다. 이러고. 내 머리는 오직 주님이십니다.
아멘.
지금, 지금의 육신의 삶 가운데 내 머리는 누구? 정강호 목사님이십니다. 근데 자기 뜻을 주장하는. 아멘.
아멘.
그럼 그 목사님이, 오영석 목사님이 그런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때로는 또 아내 사모님이 또 아픈 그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십자가의 도를 깊이 깨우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본능적으로 성령이 본능적으로 가리키는 사람이 있거든. 아멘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네, 나는 머리가 없습니다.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 그걸 보면서, 야, 저분은 정강 목사님을 안 만나고도 깨우쳤구나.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자기 생각이 없어요. 그것이 십자가도 깊이 깨달은 사람들의 고백이 된다.
아멘. 아멘.
나는 내 생각을 주장하지 않겠습니다.
아멘.
하나님이 원하는 대로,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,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,
아멘. 아멘.
아멘.
그렇게 나는 가겠습니다.
아멘.
이 고백이잖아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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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사람은 성령이 기름 붓는다.
아멘.
계속 기름 붓는다.
아멘.
그 저 오영석 목사님을 그때 제가 올라가면서 저번 주 올라가면서 교회 한번 방문해갖고 잠시 얘기를 하는데, 이야, 고백을 그 이야기를 하는데 애국운동을 하면서 그, 그분은 삼 년치가 삼 년치 부흥회가 다 잡혀 있었어요. 삼 년치 큰, 그것도 조그만 교회도 아니고 대형 부흥 집회에 삼 년치가 이미 다 잡혀. 그만큼 바쁜 분이에요. 아멘.
아멘.
우리나라 최고의 부흥사란 말이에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근데 그 모든 거 다 날아가고 애국운동을 하게 되니까.
아멘. 아멘.
아멘.
아멘.
참 그렇게 믿었던 성도들까지도, 거기는 안산은 공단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저 민노총에 이렇게 가입돼 있고, 또 전라도에서 이쪽 밑에서 이렇게 올라온 사람들도 많고, 한 사람들이 많, 많은지 이렇게 자기들끼리 연합이 되는, 그냥 한 가지 막 한 번에 막 열 가정씩 빠져나가고 나가 뭐 붙여놓으면은 저것 때문에 나가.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. 우리는 대한민국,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. 옆에 붙여놓, 저걸 왜 붙여놨냐? 그것 때문에 열 가정 빠져나가. 또 옆에다가 자유 뭐지?
복음통.
복음통에 예수, 예수한국 복음통에 그거 붙여놨더니 또 또. 아니 그게 <laughs> 나쁜 말이냐고. 나쁜 말이에요?
아니요.
근데 그 얘기 왜 저런 걸 붙여놨냐고. 그러면서 빠져나가. 팔, 구십, 구십 퍼센트가 빠져나갔다는 거예요.
아버지.
그러면은 마음에 흔들림이 있을까 없을까? 아니 창창하게 잘 나가던 사람이라니까. 아멘?
아멘.
그냥 뭐 그냥 일반적인 부흥사가 아니고 최고의 부흥사라는 우리나라. 아멘? 그런, 그런 목사님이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은 견딜 수 있을까요? 과연? 근데 그분은 그 고백을 대로 그 목사님이 자꾸 선포하는 대로 사는 거야. 나는 머리가 없습니다. 아멘?
할렐루야.
아멘.
나는 머리가 없어. 하나님이 시킨 대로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하나님이 기도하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기도하는데 그랬다. 전광훈 목사, 대한민국을 위해서 내가 세운 선지자다.
아멘.
그 말 한마디, 그 한마디에 순종하고 그 뒤로 대장으로 모시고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이야, 그게 신기한 거예요. 근데 그 가정 가운데 일어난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야 되잖아. 근데 오히려 다 성도들 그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. 성도들이. 그죠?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. 그 사랑을 쏟아부었던 성도들이 어? 말 몇 마디 그것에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한다는 그 때문에 빠져나갈 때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겠냐고. 아멘.
아멘.
그런데 그런 거예요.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건 말씀.
아멘.
말씀이 인도하는 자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 말씀에 순종하는 걸 통해서 그 모든 것이 필요해요. 자기가 쌓은 업적이 무너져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쪽으로 간다.
아멘.
아멘.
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해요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성령이 기름 부어주셨다는 증거.
아멘.
성령이 생각을 틀어잡고 그 생각이 왜 요동함이 순간순간 아니라 그래도 생각을 틀어잡아 주시고
아멘.
아멘.
요동치 않게 붙잡아 주시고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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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분은 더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을 거예요.
아멘.
아멘.
분명히 그렇게 믿습니까?
아멘. 아멘.
그런 일들이 있어야 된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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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없는 일을 하게끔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때 아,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.
아멘. 아멘.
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.
아멘.
이렇게 고백되어질 수 있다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와 같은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야 된다.
아멘.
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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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지, 순종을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순종을 원하신다.
아멘.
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에 순종을 잘하는 자들이 그래야지 더 세게 기름 부어, 더 충만케 하시고 그 사람이 영적인 힘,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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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아멘.
영적인 힘, 영권이라 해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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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적인 힘을, 영적인 능력을 갖다 하나님께서 막 확대시켜 주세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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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그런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이름을 기억하시고.
아멘. 아멘.
오영석 목사님이 그랬다고 지금 뭐 다 빠져나가도 힘이 없을 것 같아. 안 해요. 안 그래요.
아멘.
금방 채워집니다.
아멘. 아멘.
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들이
아멘.
아멘.
금방 채워지게 아멘.
아멘. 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리고 그분이 또 지금 전 세계에 지금 마음껏 복음, 복음도 전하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도 전하고 있잖아요.
아멘.
그죠?
아멘.
노아라 티비를 통해서 전 세계 지금 키, 크리스찬들이 오영석 목사님, 조나단 목사님, 김병 목사님 이런 목사님을 통해서 그 쓰리 트리오, 트리오, 삼총사, 삼총사를 통해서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.
아멘. 아멘. 아멘.
아, 대한민국에 저렇게 훌륭한 목사님들이 있구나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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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목사님들이 있구나.
아멘.
힘을 준다니까.
아멘.
그 소리에 전 세계에 저 찌그러져 있는 숨도 못 쉬는 목, 기독교인들이 힘을 내고 있는 곳이 많이 있다니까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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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벌써 이미 영적인 힘, 영적인 그림자는 커져 있는 거야.
아멘.
이 현상으로 나타날 때가 온다니까.
아멘.
하나님 확 부어주신다.
아멘.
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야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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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일은 벌써 시작되어진 거예요.
아멘.
아멘.
현상으로 나타날 때가 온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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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아멘.
그때를 열어주세요. 그때를 위해서 여러분이 준비가 다 돼요.
아멘.
성도들이 기둥같이 잘 서 있어요.
아멘.
기둥같이 이게 기둥인지 이게 기둥인지 이게 뭔지 팍 차버리면 그냥 툭 부러지는 거야. 기둥이 와르르 무너지면 어떻게 돼? 어? 기둥은 기둥 다워야 돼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흔들리지 않아요.
아멘.
그런 굳건한 기둥, 기둥처럼 바로 딱 서 있어야지.
아멘. 아멘.
헬몬산으로부터 불어오는 북풍이 그 차가운 바람을
아멘.
아멘.
막아낼 수 있는 천막 탁 바로 서야.
아멘.
내가 어저께 유튜브 보니까 유튜브 보니까 유튜브 보는데 뭐 또 하나가 뭐 그림이 나와 있는데 그지? 천 어, 텐트를 잘못 치면 텐트를 생각 없이 치면 일어나는 현상 하면서 그런 게 있어. 뭔 현상인가 하고 궁금해서 봤더니 텐트 모양만 내놓은 거야. 이걸 박아야 되는데 박아놓은. 근데 바람이 돌풍이 한번 확 부니까 통째로 그냥 하늘, 하늘로 그냥 또 날아가는데 어떤 거는 보니까 아예 그냥 날아가요. 어디로 간지도 없어져요. 찾지도 못해요. 그런 현상이 일어나. 그러니까 기둥 이런 걸 갖다가 튼튼하게 안 해놓으면 바람 한번 불으면 다 무너져.
아멘. 아멘.
다 날아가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아멘.
물론 텐트랑 어디 성막이랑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?
아멘.
성막의 기둥은 더 튼튼해요.
아멘.
성전의 기둥은 더 튼튼해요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어떠한 세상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바람, 세상 문화, 세상 유행, 세상 권세를 통해서 강력한 바람이 몰아친다 할지라도 그걸 갖다가 막아낼 수 있는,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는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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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아멘.
그런 강력한 기둥이 서 있어야 돼요.
아멘.
그런 기둥이 서 있으면 절대 교회가 무너지지 않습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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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아멘.
사랑교회에는 그런 기둥이 잘 서 있는 거예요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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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기둥들이 반듯하게 잘 서 있어요.
아멘.
죽기 살기야.
아멘.
저희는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서 생명 거는 거야.
아멘.
내가 대신 죽겠습니다. 이런 사람만 해도 수없이 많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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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교회를 어떻게 무너뜨리겠냐. 세상.
아멘.
마귀가 어떻게 그런 교회를 생명 걸고 하나님의 전을
아멘.
아멘.
주의 종을 지키고자 하는 교회를 어떻게
아멘. 아멘.
말도 안 되지. 무너진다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렇게 강력한 기둥들이 딱 서면 하나님이 막 부어주십니다.
아멘.
아멘.
여러분들이 빨리 성령
아멘.
아멘.